다음 판 신기록 시 만원 갈게요.
맵만 진짜 맵만 좀 도와주면은 장난감 누가 밴해라. 까꿍.
我是和长光的我够吗？我是 Welcome to 창봉월. 아, 실수를 좀 많이 해뿐네. 이 분 안팎으로 들어와야지 이거는 좀 가능성이 생겨. 지금 이 분 사 초 정도면은 내 기록 중에서도 상당히 안 좋은 거예요. 나 지공결 최고 기록이 일 분대야.
일 분대가 아니라 이 분 일 초 대였어. 일 초 대. 약간 기억에 오류가 좀 있었어.
야, 가보자. 진짜 제대로 가보자. 오랜만에 나왔다. 나를 만나서 벌써 유유유유를 하고 있죠. 손가락에 힘 풀고 창봉아. 라인 좋다. 라인 좋다. 좋아. 오오오. 나라라 슈퍼보드. 라인이 벌어졌어요.
창봉아 힘내라. 하은뱃 알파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. 형 근데 오늘 다 영상인가 승부승부 부스터 자막이 좀 이상하던데 보면서 놀랬었잖아.
가자. 약간 부딪혀주고. 방금 후원챗 아니었으면 깔끔하게 투보 좀 통과했을 거예요.
입만 벌리면.
후원의 마음에 흔들렸을 뿐이야. 아, 이 정도 기록이면 지금 야, 이렇게 되면 못 이긴다 창봉아. 아유. 씨, 잠시만. 제, 씨, 잠시만. 다시 다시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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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. 다시.
어, 뭐야, 어디로 가노? 그래도 일 등이야, 창봉아.
그래도 일 등이다. 무슨 말인지 알지? 그래도 일 등이다. 저기서 놀아도 일 등이야. 긴장 풀어, 긴장 풀어, 긴장 풀어. 천천히 가자. 그래도 에론이다. 아, 나 진짜 요새 왜 이렇게 노익이 안 되지?
다음 판 일 등 하면 삼천 원.
다음 판 일 등 하면 삼천 원 확인. 아, 다음 판 하면 안 될까?
가자. 가자! 와! 어디 가요? 요, 요, 요. 뭐, 뭐야, 씨. 아니, 저, 저, 저거 뭐야?
야, 오, 놀래라.
아이씨, 미끌려서. 아니, 눈이 너무 많아가지고. 어? 자, 가자. 지금 꼴찌냐? 와, 이거 뭐야? 내가 꼴찌라고? 저런, 씨.
이차 안 한다는 조건하에 다음 판으로 보류 오케이.
아, 저, 저, 아니야, 저.
이름이 없지, 너 이 새끼, 씨.
아, 이건 또 뭐야? 다시 가자. 어. 아, 지랄. 아, 왜 이렇게 많아? 아, 왜 이렇게 저격이 많냐? 야, 너네들 아니었으면, 씨, 뭐야? 벌써 도착했어? 아, 그... 리타이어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.
자, 여기서 일 등 하면은 미션 성공이었죠?
어? 공타고라서 쓴다. 좋아. 뭐야? 너 잘 달리구나. 와, 너 윈드 솔리드인데 너, 너 잘 달리구나. 가자! 가자! 아야!
어, 야, 이, 이 정도 기록에도 내가 지금 신기록이 안 나온다고?
그렇지. 미션 이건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장난감 선물 공장으로 가자고.
코리아 서킷 일 분 오십칠 초면은 상중 하중에 어딥니까?
역시 햇님 믿고 있었다고요.
내가, 내가 알기로는 중상타로 아니야. 중 아니야. 중상타.
그렇지. 좋아. 와, 칼라인. 아, 까비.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아, 아, 씨, 그렇지. 내가 먼저. 나이스. 아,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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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방금 상당히 위험했다. 너 교통사고 유발자 될 뻔했어. 오, 잘하는데? 코스가 예사롭지 않아, 쟤. 잠시만. 잡을 수 있을 것 같아. 부스터, 부스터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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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승부, 승부, 부스터. 그렇지. 톡. 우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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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스터 드랩 빨리면 안 돼. 옳지. 사이드로 빠져. 사이드로 빠져야 돼. 사이드로 빠져야 돼. 드랩 안 빨리게. 옳지. 어, 근데 이래도 신기록이 안 뜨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.
다음 판 신기록 시 만원 갈게요.
맵만 진짜 맵만 좀 도와주면은 장난감 누가 밴해라. 까꿍.
아, 씨. 내가 밴할걸 진짜. 내가 장난감 밴할걸 씨. 아, 이거 존나 못 달린단 말이야. 아, 나 진짜 이거 자신 너무 없어. 나 어렸을 때부터 장난감 너무 싫어했잖아 진짜. 여기서 들어가면서 안으로. 뭔 저세상 감성 뭐냐? 오! 오! 방금 암코스가 와우!
창봉아 힘내라 하응 에스트 만두님 슈퍼채팅 구백 원 감사합니다.
야, 저 치지 마라 씨. 너네들 진짜, 너네들 뭐야? 어, 뭐, 뭐야? 그렇지. 무리하지 마라. 안 탄다.
아, 근데 장난감 맵, 아, 아, 오! <laughs> 야, 뭐야! 이게 왜 신기록이고?
이게 되네요. 키키키키키키 키키키키키키.
내가 내 자신을 너무 과소평가했었어. 장난감 맵에서 아닌, 아닌데? 내가 지금까지 얼마나 병신같이 달렸으면 이게 왜 신기록이지? 짱뽕인데요?